팍 털어내야 돼요.
좀
예. 아, 다 드셨어요?
안 나와?
아, 다 드시는 거예요, 아까?
아, 내가 다 먹었나 보다.
뚜껑을 따야 돼.
이건 뭔데?
그럼 샐러드 하신대.
아, 새우 손질하신 거네.
다 됐어요?
네, 불은 잘 붙었습니다.
잘 붙었어요?
네.
예.
네.
근데 뭐 사진 찍어가지고 뭐 사 먹어야 돼?
아, 바타고니아.
이런 거 먹었다고. 나 이런 거 먹었다?
한국에 파는데요, 바타고니아.
이런 거
팔아요?
네,
와. 튀김이 나 이렇게 하는 거구나. 뜬다네. 그건 됐지.
아이, 야, 맞아. 이렇게 튀겨져야 맛있는 거야, 이게. 태기 엄마가 이 기술이 있더라고.
네, 두 분이 건배 안 하세요?
전에도 한번 먹고, 어?
<laughs> 건배 안 하세요?
이 맥주가 돼가지고, 타기 아빠도
그라시아스.
네.
음료수 한잔 하셔야 돼요.
음.
이거 완전히 일식 스타일인데요.
음, 와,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바삭바삭합니다.
예.
맛이 어때요?
너무 맛있어. 천상이야, 천상. 와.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야.
Very good. 와, 진짜 맛있어.